살아있는 문장 쓰는 법을 실제 작가 사례를 통해서 알아봅니다. 내가 기차를 타고 있는데 기차 안 내 옆자리에 앉은 낯선 사람이 몹시 무료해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하고 말을 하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. 이 사람의 무료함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이 사내의 무료함은 다른 사람과 말하고 싶어 하지 않는 무료함이다. 산시로에서 나스메 소세키가 쓴 문장입니다. 내가 길을 걷고 있는데 아는 사람을 우연히 만났습니다. 그 사람이 키가 큰데 저 앞에 서 있습니다. 이 모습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노노미야가 돌다리 너머에 기다랗게 서 있다. 역시 산시로에 나오는 문장입니다. 어느 사람의 얼굴색을 묘사하고 싶습니다. 그의 얼굴색은 진하지 않은 갈색입니다. 비유법을 쓰면 좋겠죠? 그 색은 떡을 10개 구운 듯한 옅은 갈색이었다. 역시 산시로에 나오는 문장이었습니다.